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대구 친구 집에 놀러 왔습니다. 대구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 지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2020년의 마무리를 대구 친구랑 함께 좀 수다도 떨고 지나온 생활을 이야기도 하면서 좀 놀다 가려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올라오라고 연락이 와서 내가 한번 누르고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3, 5, 7. 여러분, 드디어 친구 집에 올라왔습니다. 친구 집 앞에서 초인종을 눌러야죠. 초인종을 눌렀는데 왜 안 나올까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문이 열렸다! 우리 친구!
빨리 와.
우리 대구 친구입니다, 여러분.
고생했어.
오, 집이 멋있다. 그때 왔었는데도, 집이 멋있네.
가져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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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요.
응.
우리 친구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대구 친구. 어우, 너무 이쁘죠? 아이고, 이렇게 이쁩니다. 응? 아이고, 이렇게 멋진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가. 한국에 온 지 이제는 9년 됐으면 이 정도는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유, 너무 멋지게 하고 산다. 너무 깨끗하고, 우리 북한 여자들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엄마야, 진짜 집이 너무 멋있다. 어?
진짜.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살까?
이쪽에는 룸.
룸.
이게 주방 쪽으로 해서, 여기 룸 이쪽이 냉장고 였고, 이거 잡동사니들.
이쪽에, 엄마야, 세상에, 세상에. 아유, 어떡해. 여기는 뭐 소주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담금주도 있고, 발효된 거.
아, 발효된 거 담금주 담가놨거든.
세상에.
여기 뭐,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산다니까.
쌀 같은 건 다 여놓고, 이게 뭐 잡동사니 다 여놓고.
세상에. 어쨌든 이게 룸인데, 엄마 너무 깨끗하다.
아,
세상에. 아니, 그리고 요 접시랑 봐라, 요거. 어?
이게 혹시 뭐 그런 거, 뭐 손님들 올 때 여기서 내려와서, 저 장에서 꺼내자니까 불편해가지고.
꺼내서 여기서 다 해. 그러니까. 아우, 나갔다 다시 들어오고.
아,
아, 집이 너무 이쁘다. 아, 그리고 리모델링 너무 잘했다.
여기는 이게 룸, 여기 세탁기, 드럼 세탁기 여가지고,
응? 응. 그러니까, 여기. 어. 아, 드럼 세탁기도 이렇게 높은 거야? 2단으로 된 거?
요거는 세탁해가지고 이쪽에 말려서 나오거든. 그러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다시 여야 돼.
연결이 된 건가?
내가.
아주 그냥 얼마나 깨끗하게 하고 사는지 이 집을 해놓은 거 보시라요. 어? 우리 북한 여성 동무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하고 산답니다. 어? 식탁도 얼마나 이쁘나요? 어우, 주방을 여기서 보니까 한 폭의 그림 같다, 야.
여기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미세먼지가 많지 않아.
응,
그러니까 스타일러 그 먼지 옷을 털어가지고 여기 들어오면 바지도 털고 뭐 옷도 털어가지고 뭐 저쪽에 룸으로 데려가거든.
응. 스타일로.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응. 세상에.
우리 아저씨 이게 수납장.
어. 아, 우리 중앙당 간부들보다 더 멋진 집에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오래간만에 본다.
우리 북한 여자들이.
좀 웃기지 마라. 아, 여기는 방.
음. 오, 방. 아, 이거 세상에. 여기는 또 방이구나. 내가 지금, 어우, 이쁘다. 어?
하하하하하.
참. 오.
이쪽이 룸인데 전기가 나갔어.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게 화장실.
여기는 화장대? 화장대?
이게 우리 아저씨
음, 아저씨.
화장대.
오, 여기는 원룸.
요게 옷에 룸.
원룸. 오, 참.
하하하하.
너무 이쁘다. 저 깨끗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해놓고 산다니까요.
룸들이.
한 폭의 그림 같아, 아주 그냥.
여기는 이게 가구 붙박이 이거 붙이거든.
음, 그렇지. 이거리? 요거,
붙여가지고 여기 뭐
세상에, 우리 친구가 지금 집을 아주 대공개하고 있습니다.
다 보여야지.
<laughs> 어, 다 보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멋진 집에서, 이쁘다.
여기는 이거 이게 수납.
어떻게 이렇게 피나게 하고 살까? 음,
여기는 그 옷, 장
음. 아우, 세상에.
이게 다.
깨끗하게 하고 산다야, 진짜.
그리고 이짝에는 여름 옷들 옷걸이에 걸자니까 너무 그래가지고 이거 다 정리해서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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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다. 여름 옷들이.
여름 옷들은.
음. 아, 우리 친구 이쁘죠?
<laughs> 이쪽에는 베란다.
베란다.
이쪽에 베란다고 이렇게 나오면 베란다가 있고.
음, 음.
저기
화분도 이쁘다. 화분. 하여튼, 화분은 진짜, 야, 한 폭의 그림 같다, 야. 세상에, 요렇게 알뜰하게, 요렇게 해놓고 산다니까. <laughs> 아, 진짜.
긴장을 좀 닦아가지고.
우리 친구 이쁘죠?
아하, 좀 웃기다.
오. 자, 이렇게 친구 집을 한바탕 구경을 했습니다.
요쪽도 요거는 안방.
이쪽도 또 있어?
아저씨, 예, 아저씨 쉬는 공간.
안방. 오, 쉬는 공간.
예.
이게 총 몇 평이야?
30.
34평이니까, 그죠? 너무 좋다.
여기도 룸이 있거든.
여기도, 어, 오, 세상에, 이거 뭐, 어디 뭐?
어, 어. 요거. 그래서 잡동사니여야 되는데 한번 밖에도 못 나가지 코로나 때문에.
어, 어, 어.
그러니까 나 이렇게 꾸며봤어요.
그러니까, 아, 꾸며봤다고?
<laughs> 아, 밖에 못 나가니까.
진짜? 세상에, 어떻게?
아, 집이서라도 좀 꾸며가지고 힐링이 안 되겠나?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그냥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겠다, 야.
그래, 이쪽.
너무 이쁘다.
아,
너무 이뻐, 이뻐. 여기도 다 봤지, 아까?
이쪽은, 예, 이쪽은 모르겠어.
이거 아까 봤나? 이거 제대로 못 봤다.
여기는 이렇게 꾸며봤어.
어,
요 안에 이렇게.
여기도, 이?
예.
아주 그냥, 우리 친구가 오늘, 대한민국에 와서 9년을 살면서,
여기 김치냉장고 놀 자리 없어가지고 내가 이쪽으로 들여왔.
집을 대공개합니다. 너무 이쁘다.
여기다가는 옷
여기도 또 옷 있구나, 옷장들이.
예.
우리 친구 봐요. 얼마나 이쁜가.
하하하하, 좀.
오, 정말, 대한민국에서 성공한 여자입니다. 우리 친구가 성공했어요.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요쪽에 그, 뭐.
화장실도, 어머머머머머, 화장실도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laughs>
오, 화장실도 너무 이쁘다.
아,
너무 멋지게 잘 해놨네. 깨끗하고, 그냥 뭐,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리모델링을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요. 나도 이제 이런 집에서 살 날이 언제 오겠습니까? <laughs> 이런 집에서 살 날이 오겠죠. 당금이도 가열차게 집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는
아, 요거는 너무 이쁘다. 요거는 뭐야? 요거는 진짜 살아있는 붕어네.
요거는 쿠키도 좀 켜보고 그러니까 여기에 타박하지 않아, 공기가.
어마어마어마어마.
그래가지고 어항을 좀 이어봤어.
어항 너무 좋다.
크리스마스 오라지 않으니까 크리스마스 <laughs> 음악을 틀어놓은 거야.
그렇지. 요거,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유, 세상에. 아, 진짜 깨끗하게 하고 잘 산다.
요짝으로는
너무 깨끗하게.
아니, 요짝으로는 뭐 조금 그런 걸로 장식을 해봤어. 요걸.
여기를이?
그리고 요 장 안하고는 요렇게 해놔보고, 요쪽은 또 요렇게.
깨끗하다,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진짜 잘해놓고 산다, 야. 깨끗하게.
이렇게 그저 해놔봤어.
우리 친구가 집도 깨끗하고 이렇게 너무 알뜰하게 이렇게 하고 살지만요. 대한민국에 와서 진짜 헤어스타일.
오래간만에 본다.
응, 오랜만에 본다, 야, 진짜.
아, 그러게. 응.
드디어 제가 마스크를 좀 벗겠습니다. 마스크를 좀 벗고 <laughs> 이렇게 친구랑 함께, 아, 너무 좋아요.
안녕.
너무 오늘 이제 집 구경을 했으니까 친구랑 수다 떨면서 놀러 갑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